자, 두 번째, 이제 중앙승모근. 중앙승모근은 사실 조금 애매해요. 왜냐하면은 거상에도 관여를 해요. 근육의 결이 이렇게 부채꼴이잖아. 잘 생각해보면 여기 흉추가 있어요. 흉추에서부터 후두부까지 이렇게 부채꼴이야. 승모근도. 자, 근데 상부승모랑 하부승모가 같이 당겨지면 어떻게 돼요? 상부승모랑 하부승모가 같이 수축이 돼요. 상부승모가 이렇게 위로 올라갔죠? 얘랑 하부승모가 이렇게 있잖아. 이게 같이 수축이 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가는 거야. 뒤로 가요, 뒤로 그냥. Retraction이 돼요. 만약에 그 두 개의 힘이 오 대 오로 정확하다면. 근데 대부분 일반 회원님들은 어떻게 돼요? 상부승모가 더 세요. 훨씬. 그러니까 이게 뒤로만 가는 게 아니라 뒤로 당겨지면서 대부분 올라갑니다. 이거 등 운동에서도 설명을 많이 드렸는데 초보자 회원님들, 특히 직장인분들, 좌식생활 많이 하시는 직장인분들은 lat pulldown을 하면 상부승모근이 활성화돼요. 설명드렸었죠. Lat pulldown을 했는데 상부승모근 만져보면 딱딱해. 왜 그래요? 거상이 평상시에 너무 activation 돼 있으니까 lat pulldown을 했을 때도 거상이 걸려 있는 거야. 힘을 못 빼는 거예요, 힘을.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하강을 훨씬 더 집중적으로 먼저, 그러니까 우선적으로 이렇게 누르는 힘을 키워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이게 이제 activation이 어느 정도 나오면 하강을 딱 시키는 순간 상부승모는 푸딩처럼 변하죠. 하방회전이 걸리면 더 좋고. 그래서 이제 상부승모와 하부승모의 밸런스가 대부분 초보자분들은 깨져 있기 때문에 로우 같은 운동으로 중앙승모 운동 성립이 잘 안 됩니다. 로우를 해보면 알 거예요. 로우를 해보면 상부승모가 딱딱해져. 손가락 대서 눌러봐 한번 회원님들. 시티드 로우를 시켰어. 상부승모가 딱딱해. 그거 무슨 운동이에요? 상부승모 운동이야. 그 다음에 광배근을 같이 만져보면 돼요. 상부승모를 만지고 광배근을 같이 만져. 당겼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냥 로우를 했다고 생각해볼게요. 로우를 했을 때 트레이너가 촉진을 하는 거는 상부승모 촉진을 해. 그냥 광배근 촉진을 해. 여기서 어깨를 위로 살짝 올려볼까요? 그럼 이게 존나 딱딱해. 밑에 물렁물렁해. 광배근 물렁물렁해. 다시 이걸 좀 내려서 해볼게요. 그러면 광배근이 딱딱해지고 상부승모근이 물렁물렁해져. 왜냐하면은 광배근과 상부승모근은 길항관계를 갖고 있으니까. 거상과 하강이라고 하는 길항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내가 타겟팅을 승모로 더 하고 싶어요. 그럼 이걸 일부러 푸는 거예요. 이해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많은 트레이너분들이 초보자한테만 타겟팅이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로우를 하면 무조건 당길 때 가슴을 피고요. 당기면서 이 견갑이 이렇게 모이게 이렇게 하고 하강으로 밑으로 눌러주세요. 광배근이 들어갈 거예요. 그럼 이거는 승모 운동일까요? 광배근 운동일까요? 광배근 운동이 훨씬 더 가까워져요. 이렇게 당기면 광배근이 엄청 딱딱해져요. 승모는 힘이 풀려. 중앙승모까지도.
자, 이거를 깨지 못하면 등 기둥이 잘 안 만들어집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등 기둥이 승모근이잖아요. 그러니까 등 기둥을 못 만드는 분들의 특징. 옛날에 우리 대보협 시절 승모근이 있는 선수가 진짜 별로 없었어요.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너무 chest up만 했어. 땡길 때. 자, 근데 요즘에는 너무 감사하게도 올림피아들이 지들 운동하는 <laughs> 영상을 많이 올려줘요. 그 올림피아들이 등 운동하는 거, 로우 같은 운동을 할 때 잘 보세요. chest up을 풀고 합니다. 물론 chest up을 열고 하기도 해요. 근데 루틴을 자세히 봐봐 한번. 풀고 하는 루틴이 반드시 들어가요. 그러니까 chest up을 이렇게 열고 하는 게 아니라 chest up을 풀고 해요. 우리가 chest up을 풀고 로우를 해보잖아요. 그 다음에 근육을 만져보면 바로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반드시 한번 해보세요. 트레이너 선생님들이나 지금 영상 보고 계신 구독자분들이나 반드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아, 왜 광배근의 힘이 풀리면서 승모근으로 힘이 조금 더 전달이 잘 되는지가 바로 이해될 거예요. 요거 한번 가서 해볼게요. 이코치의 이십 년 트레이닝 노하우를 모두 알고 싶다고요? 훈수두는 온라인 피티와 함께 한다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강의 시청은 고정 댓글. 시티드 로우 형태로 와서 보조자가 있다면 보조자한테 한 손으로는 상부 승모근 그리고 중앙 승모를 이렇게 만지게 하고요. 다른 한 손으로는 요 밑에 광배근을 만지라고 하는 거예요. 요거를 양손으로 이렇게 촉진을 시켜보는 거예요. 한번 만져볼까요? 요런 식으로. 광배근은 좀 더 하부를 만져주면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상부 승모근, 중부 승모근하고 광배근의 텐션을 체크를 해보시면 돼요. 자, 첫 번째 방법은 우리가 하는 전통적인 방법. chest up을 완전히 걸어서 하강까지 깊숙하게 가져가는 방법. 여기서 이렇게 당기면서 아래로 누르는 방법. 가슴 열고 쭉 눌러주는 거. 이때는 지금 수축력이 어때요?
광배근이 확실히 딱딱해.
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승모근에 비해서 광배근의 수축력이 훨씬 높아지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외국 선수들이 좀 많이 하는 방법. 그러니까 척추를 완전히 chest up을 하는 게 아니라 중립 상태에서 chest up을 살짝 풀고 약간 마는 거예요. 흉추가 살짝 굴곡되는 느낌. 이렇게 살짝 굴곡되는 느낌. 여기서 수축. 다시. 이때는 어때요?
좀 확실히 승모근 쪽으로 힘이 많이 들어가요.
광배근은 어때요?
광배근은 좀 말랑말랑.
광배근은 상대적으로 말랑말랑해지고 승모근의 수축력이 커지죠. 그러니까 요거를 우리가 지금 한 것처럼 chest up을 한 상태랑 chest up을 풀고 당기는 방향을, 당기는 방향 자체를 하부로 당겨버리면은 두 가지 방법 다 하강이 걸리기 때문에 둘 다 광배근이 우세해져요. 근데 흉추를 이렇게 만 상태에서 당기는 방향을 살짝만 위쪽으로 당기게 되면 광배근에 들어가는 텐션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승모로 이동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승모를 우세적으로 쓰는 트레이닝하고 광배를 우세적으로 트레이닝 두 가지를 어느 정도 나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루틴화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만져보니까 느낌이 딱 오죠. 그래서 이런 형태로 우리가 승모를 타겟하는 운동 같은 경우에는 흉추를 여는 게 아니라 푸는 형태의 트레이닝을 반드시 넣어주는 게 훨씬 더 입체적인 등을 만드는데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Chest up을 하고 chest up을 풀고 그 하는 방법 두 가지로 이제 했는데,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는 팔의 위치가 chest up을 했을 때는 살짝 아래로 내려가고, 그리고 이렇게 후만했을 때는 팔이 살짝 올라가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회원분들한테 좀 쉽게 알려줄 때 팔의 위치로도 위로 올리거나 좀 아니면 몸에 붙이거나 했을 때도 광배근의 수축이나 뭐 승모근의 수축을 좀 다르게 가져갈 수 있.
어, 그럼요. 명확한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팔의 위치를 우리가 아래로 내린 상태에서 하강을 누르기가 훨씬 더 쉽죠. 팔의 위치를 올린 상태에서 하강을 누르는 건 일반인한테 되게 어려워요. 내가 운동하기에도 팔을 밑으로 붙인 상태에서 하강을 깊이 박아놓으면 요거는 하강 컨트롤이 쉬워요. 근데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약간 벤치프레스 하듯이 이렇게 당기는 운동에서는 하강을 깊숙하게 받는, 바-, 당기는 게 조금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팔꿈치의 위치가 올라가는 순간 하강에 집중을 하는 게 아니라 단순하게 승모근을 수축하는 데 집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상부 승모근이 언제나 항상 더 우세해요. 실제로 사이즈도 하부 승모근보다 상부 승모근이 더 커, 일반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강에 집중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중립 상태에서 당긴다고 생각하면 견갑은 하강이 되는 상태가 아니라 약간의 거상을 더해주면서 이렇게 당겨집니다. 그러면은 상부랑 중부 승모근의 참여율이 굉장히 올라가죠. 반대로 근데 하부 승모는 풀리겠죠. 근데 하부 승모는 우리가 이미 lat pulldown이나 일반적인 운동들, 뭐 머신을 쓰는 운동들 전부 하강이 베이스가 돼 있어요. Lat pulldown도 하강 베이스, 그리고 하이 로우 같은 운동들 전부 하강이 베이스야. 그러니까 그 운동들로 이미 하강을 시키는 근육들은 충분히 단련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하강을 하는 형태의 트레이닝은 하지만 지금처럼 견갑의 중립 상태, 그 상태에서 하는 로우를 안 해요. 그러니까 저 역시도 트레이닝을 지금 뭐 이십 년 넘게 했는데 거의 이십 년 동안은 안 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등의 볼륨감이 엄청 약했던 거예요. 근데 이 운동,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승모를 타겟하는 운동을 지금 뭐 한 일 년 좀 남짓 더 했는데 지금 발달한 승모근의 볼륨감이 이십 년 동안 운동한 것보다 훨씬 더 좋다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루틴에서 이렇게 넣어주면 정말로 등의 볼륨감이 달라지는 게 훨씬 더 많이 느껴질 거예요. 그리고 저도 옛날부터 항상 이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특히 등이 약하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등이 약해. 동양 사람들은 등이 약해요. 이런 얘기 많이 해요. 근데 나는 그게 등이 약했던 게 아니라고 봐. 승모 운동을 안 했던 거야. 옛날 선수들이 대부분 승모 운동을 거의 안 했었던 거예요. 그냥 데드리프트 하면은 참여되겠지, lat pulldown 하면 자연스럽게 참여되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이렇게 이제 분리를 해서 그 올림피아 top class 선수들이 운동을 하는 것처럼 흉추를 중립 상태 혹은 완전히 flexion을 살짝 걸어놓은 상태, 이런 상태의 트레이닝을 해줬을 때 승모근의 볼륨감은 정말로 빠르게 는다는 거. 이거는 운동 루틴에 넣어보시면 바로 알아요. 그러면은 운동 열심히 하고 운동 잘하면 빨개지는 거 알죠? 승모근만 빨개집니다. <laughs> 진짜로 광배근은 하얀데 승모근만 빨개져요. 거기에 혈류가 몰려서. 그래서 이런 형태의 트레이닝을 넣어주면 도움이 된다 볼 수 있죠.